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박찬아 여기 잡으라고.
얘네들
야, 카메라 있는데 어떡해?
잡을래.
본명만 하지 말라고!
아예 감옥.
야! 이거 거기 어떻게 잡아?
아니 여기 잡으라고. 일어나세요. 내가 이쪽 밀어.
자, 이제 이렇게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해병 닭하림.
야, 잠깐 잠깐 팔 진짜. 야, 팔 잡지 마. 팔 잡지 말라고.
자, 그럼 우리 한꺼번에 밉시다.
야, 잠깐, 잠깐. 야, 타임이야.
아, 이거 네.
야, 타임이라고 타임이라.
같은 건 별로 없을 텐데.
블루베리 씨, 이거 들고 있으세요.
잠깐만. 야, 혜림아 잠깐만 잠깐.
네.
아, 혜림아 이것 좀 해줘라. 아니 이것 좀 해줘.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아니 잠깐 다리를. 아, 다리.
자, 과연 <laughs> 이어지기나 할까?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정한 파도 타기가 무엇인지 보여주겠어.
벌써부터 떨어지.
자, 누구부터 해줄까? 자, 우리 여기 우리 자몽 에이드 씨부터 무거우시니까.
<laughs> 에이드부터
뭐야? 야, 이거 못하겠다.
끊어졌습니다.
돈다.
벌써 끊어졌어요. 와, 과연 이건 별로 말이 되지 않네? 에이드님 괜찮으세요?
멍청이들. 자,
다리 풀렸어.
우리 자몽 씨, 자몽 에이드 씨 이거 좀 카메라 좀 주세요. 야, 이거 전환 키, 이거 키, 이거 뒤에 터치 누르면은.
네.
야, 넘어졌어.
자, 이제 저희 꼴게요. 저 좀 무서운 거 좋아하고요.
야, 니 찍고 있어. 내가 들어줄게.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아프다.
전 그렇거든요.
너가 밀어.
싫어해요.
응. 제가 고소공포증 비슷한 게 있어서.
저도 고소.
아, 아파.
야.
<laughs> 닭하림님이 저기 꼬은 곳에 <laughs> 옷을 꼈답니다. 좀 자세히 좀 찍어줘.
저걸 왜 얘기해?
자, 야, 빨리 엮자.
엄마, 나 여기까지라.
뱃살이 많아서 그런가요? <laughs>
여기, 야, 이거 잡고 좀 있어봐.
이거 자꾸 좀 있어봐?
아니, 이거. 그대로 잡고 있어.
말을 이것?
아니, 그거 말고, 그냥.
저 진짜.
이거.
<laughs>
아, 어이가 없어.
그래. 아, 괜찮아.
야, 한 번 더 해.
아, 야, 민주 해줘.
더 해.
야, 이거 꼬아달라니까 어디 가서 뭐 하는 거냐고!
아, 아니, 꺼라.
꼬아달라고, 이 바보야! 됐다고! 됐다고, 이 바보야!
<laughs>
됐다고!
자, 빨리 다리.
자, 하나.
됐어, 됐어.
아니, 안 됐어. 됐어, 새끼 좀 모아주세요. 찾아봐.
됐어, 이제 밀어.
됐다, 완전 됐다.
<laughs>
근데 그래 좀 아프다.
자, 미세요.
야, 근데 좀 내가 엉덩이 터질 거다. 나 날라갈 것 같다.
엉덩이가 터질 것 같아.
잠시만, 나 색깔 두껍게 옷을 입고 온 거거든? 나 날라갈 것 같다! 나 날라갈 것 같다!
야, 야, 너 이거 들고 있어봐.
아니야. 야, 카메라 잘 조절해. 아유.
야, 왜 재미없게 들고 있어봐.
안 힘들어.
에이, 아니, 마이크 이렇게 재미없어!
누구부터 해드릴까요? 누구부터 해드릴까요?
야, 근데
아, 힘들어.
받으면 안 될까?
제가요, 힘들어서 그래요.
뭔가 되게.
재밌게 아까 나처럼 했어야지.
아.
아, 야, 팀을 잘못 짰다. 아, 팀을 잘못 짰네.
<laughs> 야, 이거 잡고 있어.
힘이 없어서 되겠냐? 힘이 없어서 되겠냐고요. 야, 우리 이거 풀리자 말라 하는데 너네들 힘 없어서 지금 안 풀. 아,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카메라 가로로 찍어, 가로로.
야, 김민우, 너, 김마늘.
야, 지원아, 손.
<laughs> 이거 잡고 있어. 아, 힘들어.
야, 민주가 해줘.
자,
아, 저쪽만 흔들려. 너무 힘들어. 나 신발 뭐하냐? 아, 재미없죠. 재미없지.
뭐야, 유기야, 우리 동생이 와서 그럴 수밖에. 그러니까.